아마 제 생각에는 제가 처음은 아닐 것 같아요. 예. 이런 영화를 더 훌륭한 감독님들한테도 제안을 하셨겠죠. 근데 되게 두 번째 장편에 목마른 <laughs> 저를 만나서 저는 너무 사실은 이 시나리오 봤을 때 대단히 좋았고 정말 꼭 하고 싶었었는데요. 아마도 그거는 비슷한 이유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제작사가 저를 선택한 거랑 제가 이 영화를 정말 하고 싶다고 생각한 거는, 물론 여기 남자 배우분들도 계시지만 이게 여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. 제가 예전부터도 항상 영화에 여자들 많이 나오는 영화 좀 하고 싶은데라는 말을 되게 노래 부르듯이 하고 다녔었거든요. 근데 마침 또 이런 시나리오가 저한테 주어져서 이게 어떤 이슈든 간에 저는 여배우분들을 정말 많이 만나고 싶었고요. 그래서 이 영화를 정말 재밌게 찍고 싶었고, 영화사에서는 글쎄 아까 비슷한 게 아닐까요? 제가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니는 걸 혹시 어디서 들으시지 않으셨을까요? 잘 모르겠는데요. 그 부분은. 저도 여쭤보고 싶은데, 네.